아, 오늘은 커뮤니티데이인데, 아휴, 위치는 잠실. 사람들이 생각보다 별로 많이 없네요. 아, 일단은 맵을 한번 봅시다. 어우, 장난 아닌데? 아, 일단은 영상보다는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햇빛이 그래 여기 좀 따뜻한데? 아, 일단은 영상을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따 찍어야겠네. <laughs> 그러게, 생각보다 오늘 사람이 좀 많이 적은 편인 것 같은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아이고, 찍기가 너무 불편하다. 어우, 너무 정신없어. 이게 뭐야, 화면이.
엉망진창이지.
이로치 나왔다. 와, 진짜 미친듯이 나오는데 미친듯이 자리를 잡고 잡아야겠네요.
야, 여기 있으면 아이템 수급이 어렵지.
아이템이 없어?
어? 던지는 거 생각을 하면은,
아이템 남아 도는데 나는?
그걸 던지는 거 생각하면 계속 받아가면서 해야 돼, 저기서.
그땐 잠깐 갔다 오지 뭐.
겁나 많은 거지.
다행히 다 고개를 숙이고 있어가지고 그냥 찍을 수 있겠어. 이 분위기 어쩔.
잡았어.
무슨 순간에 말하는 도중에 잡았네?
잡았어. 아, 2237 뭐야. 예, 여섯, 야, 1000, 12개네?
여기 3개. 2254?
높네.
사과. 여기 할머니.
그러면 초점 잡아줘. 아이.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헐. 아. 꾸꾸리 사탕이 지금 2214개. 이 분위기 어쩔. 이 안쪽에 사람들 엄청 기다린다? 갑자기 분위기 포켓몬고?
자, 그러면은 오늘도
6대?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아,
아, 이 짓을 또 하다니. 하루에 한 번도 안 하네. 일주일에 두 번씩.
폰을 6대 깔아놓은 것도 대단한 것 같은데.
어서마이 나왔다, 하나.
벌써?
하나 나왔어. 아, 화인이 있나 없나 모르겠네.
나왔다.
9개 붙었네?
나중에.
오, 나왔어. 오, 하나 나왔어. 오.
오, 나왔다.
어?
나왔어. 야, 지금 이거 녹화 중인 거지?
응, 녹화 중이야 계속.
어.
되게 높네. 이제 얼마 7분 남았는데.
마지막이다. 얘 더 이상 못 잡아.
헐.
<laughs> 볼 없어서. 자.
6개를 시도해서 2마리. 오늘의 수확은 2마리.
어. 다음에도 못 받았는데.